김현수가 매수 리포트를 썼던 거는 천보란 말입니다. 지속적인 매수를 권고한다. 목표 주가는 31만 원으로 해서 투자 의견 buy를 유지한다. 30만 원 하다가 지금 37,900원. 이건 10분이 토막 났어요. 그 뒤에 야로가 없었냐는 거지.
네.
천보는 기관들이 시비를 왕창 갖고 있어서 이 시비 전환시키려면 주가가 올라야 되니까 이 눈치를 보느라고 김현수가 매수 리포트를 썼고, 에코프로비엠은 다들 한결같이 공매도를 치고 있었기 때문에 기관들이 수익이 나기 위해서는 매도 리포트를 쓴 게 아니냐 의심을 할 수밖에 없게 행동을 하니까 내가 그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네.
15만 원에서 9,900원 무너진 금양의 2차전지시다 하면서 터질 게 뻔한 거대한 거품 이렇게 대놓고 썼더라고요. 예, 하나증권 김현수 분석가는 에코프로 주가가 76만 9천원까지 오른 2024년 4월 12일 날 에코프로가 대단한 회사이지만 이미 주가가 너무 올라서 보유하기엔 나쁜 주식이라며 12개월 목표 주가를 45만 4천원으로 제시했다.
네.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다. 그 뒤 그는 투자자들의 항의 시위에 시달리는 등 큰 곤욕을 치렀다 하면서 이제 김현수가 잘했다. 배터리 아저씨 니는 사기꾼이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에코프로가 리포트 쓸 때가 이때고요. 쓰고 난 다음에 주가가 떨어진 게 아니에요.
네.
3개월 뒤에 더블 났다고요. 이거는 buy를 썼어야지. 그래도 어쨌든 간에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 45,350원이니까 이 이제 썼던 가격에 비해 갖고는 한 반토막 정도 난 거니까 이 잘한 거 아니냐, 잘 맞춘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그렇지 않은 게, 애널리스트는 자기가 담당하고 있는 종목이 있는 겁니다. 담당하고 있는 종목 중에서 제일 좋아 보이는 종목을 매수로 놓고 거기서 제일 나빠 보이는 종목을 매도로 놔야 돼요.
네.
예. 에코프로를 매도로 썼으면 매수를 썼던 종목은 에코프로보다는 더 오르든지 떨어져도 덜 떨어져야 김현수가 맞춘 거잖아요.
네.
근데 김현수가 매수 리포트를 썼던 거는 천보란 말입니다. 천보. 천보 22년 11월 달에 지속적인 매수를 권고한다. 목표 주가는 31만 원으로 해서 투자 의견 buy를 유지한다 했거든요. 그러면 천보는 올랐어야 되잖아요.
네.
천보가 오르든지 떨어져도 에코프로보다 덜 떨어졌어야지 김현수가 맞춘 거잖아요.
그렇죠.
30만 원 하다가 지금 37,900원. 이건 10분이 토막 났어요. 에코프로는 네 매도 쓰고 난 다음에 더블 치고 난 다음에 다시 떨어졌지만 천보는 네가 매수 쓰고 나서 슉 빠져갖고 그냥 10분 1토막이야 지금. 이게 맞은 건가요? 이건 안 맞은 거야. 이건 틀린 거예요. 10개 써갖고 9개 틀리고 하나 맞은 거 갖고 와서 맞았다고 하고 <laughs> 나는 10개 얘기해서 9개 맞은 거는 얘기하지도 않고 하나 틀린 것만 갖고 와서 틀렸다고 하고 불공평하잖아요. 그 얘기하는 겁니다. 내 얘기가.
그러니까 24년에 chasm 있어서 전체적으로 나빠지긴 했어. 근데 그 chasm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주가가 더 많이 빠진 거는 원래 좋은 주식이 아니었다는 얘기잖아요.
음.
원래 기업의 체력 같은 부분들이 좀 약하다는 얘기잖아요. 그 약한 거를 왜 추천하고 다녔냐고. 애널리스트도 신이 아니니까 뭐 잘못 판단할 수도 있죠. 이제 에코프로에 비해 갖고 천보가 난 더 좋을 거로 판단을 했는데 실제 결과를 보니까 에코프로보다 천보가 더 처참해서 아우 내가 잘못 봤네 하고 이제 넘어갈 수도 있지만 그게 단순하게 판단의 미스냐는 거지. 그 뒤에 야로가 없었냐는 거지. 내 그 얘기야. 천보는 왜 매수를 썼냐?
네.
천보는 기관들이 CB를 왕창 갖고 있어서 CB를 2,500억을 갖고 있어갖고 이 CB 전환시키려면 주가가 올라야 되니까 이 눈치를 보느라고 김현수가 매수 리포트를 썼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은 다들 한결같이 공매도를 치고 있었기 때문에 그 기관들이 수익이 나기 위해서는 매도 리포트를 쓴 게 아니냐 의심을 할 수밖에 없게 행동을 하니까 내가 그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네. 아, 이게 작전이 아니고 뭔가요, 도대체.
이게 작전이죠. 이건 애널리스트들하고 기관들하고 짜고 하는 작전이고, 이거를 관리 감독해야 될 금감원이 내 편 안 들어주고 김현수 편을 들어주는 거는 그 새끼도 한통속이고 작전꾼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거를 비판해야 될 한겨레 신문이 그거를 비판하진 않고 그 사실을 지적한 내가 사기꾼이다 하는 네가 사기꾼의 일당이라는 그 얘기 아닙니까? 내 얘기가. 당신도 한통속이라고. 한겨레 신문 기자 너도 한통속이라고. 한겨레 신문의 정신을 잃지 말라고 이 개레기 새끼야. 안 보이냐고. 이게 안 보일 리가 있냐고. 이게 돈 처먹고 안 보이는 척 하는 거지 이 새끼야. 그 세상이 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안 그런 사람이 한 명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건 내가 하겠다고. 그래서 내가 하나 남은 소금이라는 얘기 아닙니까? 내가 IIGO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이제 이 증권사에서 리포트 쓴 게 다 나옵니다. 동일한 기간이에요. 동일한 기간 동안에 에코프로비엠 보시면은 매수 리포트가 거의 없습니다. 딱 두 개 있고, 매도 리포트가 두 개 있고, 나머지는 다 NR이에요. L&F는 다 매수잖아. 여의도 애널리스트들이 단체로 L&F를 좋게 보고 에코프로비엠을 나쁘게 봤다는 거 아닙니까? 주가 지금 어떻죠? L&F 처참해요. 야, 누가 맞았냐고. 내가 L&F 안 된다. L&F 말고 에코프로비엠이 1등이다. 1등주를 사야지 왜 L&F를 사냐. 내 말이 맞은 거 아니야. 배터리 8대 종목에 에코프로비엠 있고 L&F 없었던 게 맞는 거 아닙니까? 그 중에 한 명이 에코프로비엠 매도를 쓰고 L&F 매수를 쓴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하이투자증권의 정원석이에요. 창피한 줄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틀렸으니까. 이런 거는 왜 책임을 안 묻냐고. 왜 나만 갖고 책임을 묻냐고. 책임 있어서 책임 묻는 게 아니고 니들의 더러운 그 한 패거리에 같이 놀아나지 않으니까 왕따를 시키려고 자꾸 책임을 묻는 거 아닙니까? 내 얘기가. 그죠?
이거 내가 LNF 8대 종목 안 넣었다고 해서 얼마나 많은 공격을 받은지 몰라. 내가 고소 협박까지 당했다니까. <laughs> 중국의 양극재 업체하고 한국 양극재 업체하고 경쟁했을 때 누가 이길 거냐? 한국 양극재 업체도 이긴다.
음, 음.
한국 양극재 업체에서 1등이 누구냐? 에코프로비엠이다 라고 나는 얘기한 거예요. 그 얘기가 맞냐 안 맞냐를 갖고 따져야지. 네가 에코프로비엠 주식 샀는데 지금 반토막 났어, 틀렸어, 이건 아니라는 겁니다. 알아들었냐고. 매수 시점을 잘못 잡은 네가 틀린 거지 이 새끼야. 어디 와서 따지고 지랄이야 진짜. LNF 주주 모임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맨날 나를 막 성토했어요.
네네네네.
LNF 8대 종목 안 넣어줬다고. 나 진짜 어이가 없었어. 나 진짜 내가 많이 참은 거야 정말. 아니 주들이 주총 가갖고 저 박순혁 아가리 좀 닥치해라 그런 소리 하고 하니까 그 저기 아예 하는 사람도 어쩔 수 없이 그런 얘기 하고 하는 거 아니냐고. 회사도 안 하는 이 상황에 유일하게 LNF 홍보해 주시는 강남모리님 방송에도 박순혁 추종자들이 LNF 깎아내리네요. 최소한 그곳만이라도 지켜야겠습니다. 대머리 박순혁이 2023년 7월 19일 날에 욕한 거 미안하다. 어제 LNIRA 수혜주라고 말했다는데 진심 미안하다. 그러니까 나는 LNF가 미워서 하는 얘기가 처음부터 아니었기 때문에 예, 사실은 그대로 전달하려고 노력한 거예요.
음, 음, 음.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양극재 이제 IRA 적용하는 거를 시점을 좀 늦춰갖고 국내에서 만들어지는 양극재도 미국에서 그 IRA 혜택을 다 받을 수 있게 처음에 이제 23년 요 무렵에 이제 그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음. 네네.
그러면은 지금 미국의 공장을 에코프로비엠, LG화학, 포스코퓨처 다 짓고 있는데 LNF 지금 못 짓고 있으니까 최대 수혜주는 LNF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네.
당연한 얘기잖아요.
음,
당연한 얘기하는 걸 듣고 야, 저 사람이 LNF 미워서 저런 줄 알았는데 그거 아니네 하면서 욕한 거 미안하다. 물량들 잘 챙기세요. 내일 테슬라 날아가면은 그때는 급등열차 출발입니다 하고 이제 희망에 차서 글을 쓰셨다. 거기에 대해 갖고 이제 그 댓글로 난 반대로 저 인간 회사에서 증거 수집해서 꼭 고소했으면 좋겠네요. 그동안 고생한 걸 생각하면 용서가 안 되네요. 그동안 LNF의 한 거짓 선동을 생각하면 공개 사과도 받아야 하고 응당한 법적 처벌도 받아야 LNF 명예가 회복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니 그럼 증권방송 가서 야 이게 좋은 거 같고 이게 나쁜 거 같고 하고 얘기해가지고 아 그거 하고 고소를 하면 <laughs> 무슨 얘기 하냐 그럼 가서. 물론 LNF 들고 있는 사람은 기분이 나쁘겠지. 거짓 선동이라고 얘기했던 게 뭐냐 하면은 그 대표적인 게 이거예요. LNF하고 레드우드와의 합작, 미국 진출하는 거. 못한다고 내가 단정적으로 말했거든요. 안 된다.
음.
그 왜 안 된다고 단정적으로 얘기하냐. 근데 그 거짓 선동 아니냐. 왜 그러냐면 여의도 애널리스트들이 다 이거 내 된다. 내 되면 된다고 얘기를 하니까. 내 혼자 안 된다고 자꾸 얘기하니까 거짓 선동 해갖고 불안감을 조성해서 주가 떨어뜨린다 하면서 이제 나쁜 생각을 갖게 하시는 거는 제가 이해를 하는데, 사실은 지금 와서 보면은 제가 얘기한 사실이 맞았고 애널리스트들이 얘기한 사실이 틀렸고, 틀린 사실이 나중에 사실이 인식이 되면서 지금 30만 하는 주가가 지금 5만 한단 말입니다.
음. 음.
LNF가.
음.
이 얘기할 때가 주가가 30이었어요. LNF 주주분들 중에서도 좀 알아듣고 하시는 분도 있으면은 이 타이밍 좀 정리하셔야 되지 않나 해서 말씀드렸던 거고요. 이 탈출할 수 있는 기회였다고 이때가 사실은.
이때 여의도 애널리스트들은 에코프로비엠은 다 매도든 뭐 안 좋다 보이든 막 얘기할 때 L&F는 매수했단 말입니다. L&F 테슬라향 물량 증가 매수 추천해서 테슬라 쪽에 물량이 많이 들어갈 거라서 매수를 추천한다 하는 이제 리포트가 22년 8월 달에 이제 한투에서 나온 리포트고요.
네.
이 무렵에 9월 15일 날에 무슨 기사가 있었냐 하면은 L&F가 미국 공장 양극재 레드우드 만드는데 불호를 맞았단 말입니다.
음.
이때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이게 될 수가 없는 거다. 국가 핵심 기술 NCM 811 이상급은 기술 유출이 안 되기 때문에 레드우드하고 합작이 안 된다. 국가에서 허락 안 해줄 거다라고 저는 얘기를 했는데 다른 애널리스트들이 내 말에 동의를 안 해줬어요. 이 노후 메리츠증권 연구원이 재승인을 요청할 계획이다. 할 것 같잖아요. 될 것 같잖아요. 그죠? 이용욱 하나투자증권 연구원이 L&F의 미국 공장 진출은 테슬라 레드우드와의 파트너십과 관련된 기대감 높은 모멘텀이다. 얘들이 테슬라를 빨린 애들이니까 테슬라의 양극재를 납품하는 L&F를 높게 쳤던 거예요. 근데 우리 업계에서는, 배터리 업계에서는 일론 머스크는 양아치 새끼다라고 우리는 다 생각하기 때문에 거래 조건이 안 좋아. 이 얘기는 제가 그 포스코 퓨처엠 다니는 후배한테 제가 직접 들은 얘기인데, 테슬라가 이제 4680 배터리 자체 제작하고 하려고 할 때 포스코 퓨처엠 찾아왔었대요.
네.
와서 조건을 제시했는데 조건이 양아치 조건이어갖고 양아치 새끼가 꺼져서 꺼져갖고 손잡은 게 L&F였단 말입니다.
음.
그래서 나는 내가 들은 얘기를 한 거예요.
음음음.
근데 얘들은 다 딴소리를 하니까, 특히 L&F IR 담당자가 거짓말을 하니까. 아니 얘들이 증권연구원들이 그냥 없는 얘기 지어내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IR 담당이 물어봤을 거 아닙니까? IR 담당자가 재승인하면은 된다 하니까 안 된다니까.
아, 그런? 네. 음.
그거는 여기 국가법이 있는데 그게 어떻게 되냐고 나는 그 얘기 한 겁니다.
음. 네.
거짓말 할 수는 없으니까 내가. 지금도 안 돼요. 안 된다니까. IR 담당자가 하는 거짓말을 걸러낼 책임이 애널리스트한테 있단 말입니다. 당신들은 못 걸러낸 거고 내가 대신해서 그 역할을 한 거예요. 거짓말이다. 이건 안 되는 거다라고 못을 박은 겁니다. 박으니까 그걸 듣고 주가가 탄력을 못 받으니까 L&F 주주들이 나를 원망했던 겁니다. 고소해야 된다고. 하지만 내가 말한 그게 진실이었고 결국 승인 못 받았어요. 계속 영원히 못 받는다니까. 내 말이 맞은 거잖아요. 내가 사실 얘기한 거잖아요. 빠떼아씨 우리가 막 욕하고 했었지만 지나보니까 빠떼아씨 말이 맞았고 이 L&F IR 새끼가 우리한테 거짓말 치고 주주한테 사기를 쳤던 거구나. 욕했던 거 미안하다. 사과하고 그 다음에 IR 새끼는 멱살 잡고 이래야 되는데 안 그런다고. <laughs> 돈 잃었고 쓸데없는 소리 하고 해서 그 때문에 주가 많이 떨어서 저게 원흉이야. 이런 식으로 사람들은 생각한다는 겁니다. <laughs> 어쩔 수 없다. 받아들여야 된다. 리튬 가격 폭락 L&F CB 풋옵션 100% FI가 원금 해줬다. 그러니까 L&F도 동일하게 <laughs> 시비가 있었다.
시비가 있었다.
시비가 있었다는 겁니다.
예, 예.
예. L&F 매수, 에코프로 매도 일 수가 없는 거예요. 법판 같은 거니까 사실은.
이게 작전이 아니고 뭐냐고요.
예, 이 작전이잖아요. 이게 시비가 풋옵션이 있었어요. 풋옵션을 요번에 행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돈을 돌려받았어요. 시비 돈을. 그게 금액이 1,000억인데, 그러니까 원금만 갖고 간 거. 이제 하나도 못 갖고, 손해본 거잖아요.
음.
그 손해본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사모펀드 IMM이고요. IMM이 사모펀드 운용사 IMM 크레딧 솔루션이 투자 목적으로 설립한 투자 목적 회사 악셀 1호 유한회사가 이 투자자였단 말입니다. 풋옵션이 다 회수가 됐기 때문에 더 이상 주가가 올라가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네네.
올라가면은 속상할 거잖아요. 그래서 매도 리포트가 나온단 말입니다. <laughs> 이 풋옵션 상환하고 난 다음에 골드만삭스에서 L&F 매도 리포트가 나온단 말입니다. 우리나라가 이런 나라라고요. <laughs> 예, 너무 눈치를 본다.
<laughs> 써준다.
예, 애널리스트들이 어느 정도 공정성, 중립성, 객관성 이런 게 있었는데 이런 거 하나도 없다.
써준다. 네.
그 얘기를 내가 하고 다니는데 그거를 시정할 생각을 안 하고 그 얘기하는 한 사람을 담그려고 노력한다. 근데 나는 쉽게 당기는 사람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 <laughs> 골드만삭스가 지금 2차전지 5개 종목에 중립 매도 의견 제시하는 거, 특히 이제 L&F 매도 리포트 쓰고 공매도 포지션 갖고 있는 거, 이거 좀 문제가 많다. 금융당국 조사해라 하는 이제 기사를 쓰셨는데 금감원에서 지금 조사한다는 얘기 안 하잖아요.
음. 네네.
그런데 옛날에 모건 스탠리가 SK하이닉스 매도 리포트를 낼 때는 발칵 뒤집어져가지고 금감원에서 대대적으로 조사하고 난리 났어요.
음.
아, 왜 차별하냐고. 야, 반도체 매도 리포트 쓰면은 막 죽일 듯이 달려가갖고 막 검사하고 막 일생 지랄을 하면서 L&F는 똑같은 건데 이거 2차전지는 매도 리포트 내가 주가 떨어져도 모른 척 하잖아. 금감원이 봐주잖아. 왜 이러냐고. 우리나라 법의 집행을 좀 공정하게 하라고.
예.
왜 이러냐. 2차전지 기관들이 엄청나게 터져서 그렇다. 23년도 이제 7월 달에 보면 올해 상반기 국내 주식 개인 투자자 평균 수익률이 이제 14.65%였는데 이때의 기관들은 마이너스고 기관들보다 뭐 훨씬 개인들이 수익을 많이 냈다는 거고요. 이때 내 때문에 가능했다.
음.
<laughs> 그 이후에 완전 공적이 됐다 내가.
네.
타임폴리오부터 해갖고 이 펀드들이 이 국내 유수의 이 명가이들이 다 작살났었다 이때. 예.
음.
에코프로에 당한 게 이런 이제 롱숏 펀드뿐만 아니고 가치주 펀드 이런 애들도 다 같이 long short income 다 당했다. 개인들은 2차전지 담궈갖고 14.65% 났다는 거 아닙니까?
음.
3배 이상 더 많이 벌었다는 거잖아요. 기관 투자자들이.
네네.
그 기관 투자자들이 자존심에 엄청난 스크래치를 입은 거예요. 그래서 금감원을 시켜서 핀플루언서 선행매매 포착 늦지 않은 시간에 공개하겠다. 이래놓고는 김현수가 못 맞춘 거잖아요. 완전 아니 니 말 듣고 천보 산 사람은 10분의 1 토막 나서 눈물 흘리고 있는데 이 새끼가 금감원장상 주잖아 지금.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욕하지. 나 국장 버리고 미장이나 갈래? 그 미장 가는 거 아니야.
그리고 결국 이 문제들이 다 공매도하고 연결되어 있는 문제잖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2030년 무렵이 되면은 배터리 회사는 5개만 살아남을 것이다.
네. 네.
1등 CATL, 2등 LG엔솔, 3등 SK온, 4등 SDI까지는 자리가 다 찼어요. 밑으로는 못 들어가요. 그나마 가능성 있는 게 이 5등 파나소닉, 그리고 6등 비야디, 그리고 다크호스가 금양이란 말입니다. 상위 5개가 파나소닉까지 해서 상위 5개였는데 파나소닉이 작년에 성장률이 25% 역성장했거든요.
음.
테슬라한테 배신당해서 그래. 일론 머스크 그 개자식이, 그 양아치 새끼가 배신 때려서 그래. 비야디도 점유율이 3.7밖에 안 되거든요. 비야디 막 대단하다고 하지만 이게 이제 점유율이 3.7밖에 안 된다고요.
네.
결국은 파나소닉도 약점이 있고 비야디도 약점이 있고 금양도 약점이 있는데, 금양은 기술력도 좋고 다 좋은데 한 가지 약점이 자금을 끌어모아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 금양을 망가뜨리려고 금감원이 유상증자를 불허했다는 거 아닙니까? 비야디도 올라고. 테슬라도 4680 막 얘기하고 뭐 했잖아요. 파나소닉도 4680 얘기 계속하고 했잖아요. 근데 실제로 만들어갖고 전시한 거는 금양밖에 없어요.
어.
CATL 4680 만들어서 전시한 적 한 번도 없어.
네.
국가 핵심 기술이기 때문에 국가정보원 직원이 여기 상주하고 있다니까. 금양이 사기인지 아닌지는 국정원에 전화해보면 바로 알려줘요. 알아볼 생각도 안 하고 대놓고 사기꾼이다 사기꾼이라고 얘기해놓고 기사를 쓰니까 문제라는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 언론들이, 기자들이 왜 금감원하고 여의도가 한통속으로 놀아나냐고. 4680이나 170 같은 거는 범용성이 특징입니다.
네.
2차 전지를 자동차만 쓰는 게 아니잖아요. 그게 시장이 제일 크긴 하지만 전동공구나 그 다음에 전기자전거나 전기 스쿠터나 이런데 ESS 이런 데도 다 쓰이기 때문에 용처가 많아요. 그래서 만들어 놓으면 다 팔 수 있다고. 만들 수 있게 공장을 지어줘야 될 거 아니냐고. 왜 공장을 못 짓게 막냐고 도대체. 막는 이유는 비야디를 5대 세계 배터리 회사에 넣으려는 그 목적밖에 없는 거죠. 세금 쓰겠다는 게 아니야. 에? 주주들이 돈 각출해서 짓겠다는 거 아니야. 그걸 왜 막냐고 도대체. 결론적으로 이복현 이 씨발 새끼가 매국노 새끼든지 아니면 내가 사기꾼이든지 둘 중에 하나는 거 아닙니까? 진짜 여러분들한테 호소합니다. 둘 중에 누가 맞는지, 이복현이 매국노인지 박순혁이 사기꾼인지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취재해갖고 기사를 열심히 써주세요. 예? 끝까지 갈 거야. 나 끝까지 간다고. 나는 후퇴를 모르는 사람이야. 내가 죽을 때까지 이거 이복현이 나하고 내하고 둘 중에 네가 매국노든지 내가 사기꾼인지 내가 결판 내고 갈 거야. 내가. 어? 알아?